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관리단 임원 선임 집회를 하면서 종종 듣는 그런 질문이에요. 이번에도 제가 이번 달에만 한 세 건 정도의 집회를 개최했거든요. 이 현장마다, 이 세 건의, 이 세 군데 현장마다 이런 질문들을 다 받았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천십구 년 당시에 받은 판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받은 판결도 있고 또 질문도 주셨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자, 구분 소유자 한 명이 여러 점포를 소유하고 있고 이 점포 임차인이 여럿인 경우에요. 임차인, 점유자죠. 이런 임차인, 점유자가 여럿인 경우에 점유자인 임차인의 의결권 행사 방법은 어떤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질문을 보시면 아세요. 한번 보실게요. 제가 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하남 미사에 있는 상가 건물 관리사무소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이번에 저희 건물에서 관리단 임원을 뽑기 위한 관리단 총회를 열고자 하는데요. 의결권 계산법이 궁금해서 문의를 드렸습니다. 저희 건물에 구분 소유자 한 명이 다섯 개의 점포를 소유하고 있는데 점포 임차인이 모두 다른 사람입니다. 이 경우에 점유자가 의결권을 행사하려면 점유자마다 각각 다섯 개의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인가요? 아니면 구분 소유자가 한 명이라서 다섯 명의 의결권을 통일되어서 한 명처럼 행사되어야만 유효한 것인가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건물마다 이렇게 다점포 소유자가 있죠. 한 사람이 여러 개 소유하고 있는 경우가 있고 거기에 점유자가 다 다릅니다. 근데 이 소유자가 집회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의결권 행사는 점유자가 하게 됐는데 이 점유자가 통일되게 의결권을 행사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각각 자기의 의결권을 행사되는 것인지 이것을 물어보신 것입니다. 먼저 관련된 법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사건은 상가 건물이잖아요. 상가 건물이니까 집합건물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집합건물법 제이십사 조에 따르면 관리인 선임 등이라고 해서 구분 소유자의 승낙을 받아서 전유 부분을 점유하는 자, 이 임차인 같은 점유자를 말하는 것이에요. 이런 점유하는 자는 관리단 집회에 참석해가지고 그 구분 소유자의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게 그 구분 소유자의 의결권을 대신 행사할 수 있다가 아니에요. 이게 법이 이천십삼 년도 유월부터 시행됐는데요. 그 구분 소유자의 의결권, 그 구분 소유자의 의결권을 이런 점유자가 독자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예요. 다만 구분 소유자와 점유자가 달리 정해서 관리단에 통지하거나 구분 소유자가 집회 이전에 직접 의결권을 행사할 것을 관리단에 통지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소유자와 점유자가 각각 의결권이 있으니까 이게 충돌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점유자가 소유자의 의결권을 위임받아서 또는 대리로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 행사할 수 있으니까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다만 같은 단서 규정을 둔 거예요. 즉, 집회 전에 구분소유자가 점유자 말고 내가 의결권을 행사할 거야 라고 통보를 하면은 그 경우에는 점유자의 의결권은 상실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